안녕하십니까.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. 여러분, 밤에 주무시다가 화장실 몇 번 가십니까? 한 번 가십니까? 세 번까지 가십니까? 세 번까지 가시는 분이라면 이 컨디션이 거의 꽝입니다. 아침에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잠을 잔 건지 비몽사몽일 가능성이 많습니다. 몸 컨디션이 아주 나쁘죠. 그래서 이 야간뇨는 단순하게 밤에 잠을 잔다 그 수준에 멈추는 게 아니라 나의 몸 컨디션을 아주 망가뜨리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. 오늘은 이 야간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분들이 잘 놓치고 있는, 그러나 개선하고 나면 효과가 바로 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을 오늘 설명드릴 테니까 꼭 지켜보세요. 밤에 소변 보는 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분명히 줄 겁니다. 바로 실천하세요. 야간뇨는 밤에 자면서 소변을 자주 보는 거잖아요. 그러면 야간뇨가 생기는 원인은 뭘까요? 첫 번째는 전립선 비대증이나 과민성 방광 같은 질환들입니다. 두 번째는 노화로 인해서 항이뇨 호르몬이 감소가 되면 밤에 소변을 못 나가게 하는 걸 꽉 잡아버리는 노화 현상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당뇨와 신장질환 같은 만성질환들입니다. 네 번째는 고혈압약을 먹는 것 중에 이 이뇨제 그러한 약 때문에 야간뇨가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보다 더 많은 게 오늘 말씀드리는 이 생활관리가 잘못됐을 때 야간뇨는 더 빈발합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 5가지 꼭 지켜보세요. 첫 번째는 무조건 물을 적게 드셔야 됩니다. 물 마시는 게 몸에 좋다고 해서 하루 2리터 이상 드시는 분들 많죠. 이 야간뇨가 있으신 분들은 그만큼 드시면 안 됩니다. 절대양을 1리터 정도로 줄이는 게 낫습니다. 그 1리터를 드시는 것도 아침, 점심, 저녁 이전 정도로 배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녁 이후에 많이 드시는 건 분명히 야간뇨로 가게 됩니다. 물을 1리터 정도를 오전과 오후 그 사이에서 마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두 번째는 짠 국을 드시는 걸 피하는 겁니다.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그러죠. 식사를 하면 밥과 국이 있어야 됩니다. 이 습관을 조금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저녁은 그렇습니다. 저녁 드실 때 숟가락을 덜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국을 숟가락으로 이렇게 드시는 걸 피하시고, 국을 드신다고 해도 가능하면 젓가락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의 국은 대부분 염분이 높습니다. 그래서 염분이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결국 밤에 야간조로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집니다. 숟가락보단 젓가락을 이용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.
세 번째, 맛있는 과일도 저녁 이전에 꼭 드시는 걸 권합니다. 약을 드실 때도 저녁 이후 약을 먹게 되잖아요. 물을 최소한으로 드시고요. 그 외에 건강식품들 있죠. 건강기능식품들 중에 즙으로 짜 있는 것들 있어요. 이거 다 물입니다. 물 성분입니다. 예전에 한 교수님 오셔서 저녁에 건강식품을 먹는데 이건 괜찮지 않냐 여쭤보셨는데 그것도 다 물 성분입니다. 그래서 가능하다면 잠자기 두세 시간 전, 특히 한 2시간 전까지는 그 모든 물 성분으로 되어 있는 거는 다 금해 주셔야 됩니다. 네 번째, 주무시기 전에 휴대폰 너무 열심히 보지 않깁니다. 야간뇨는 수면과 연관성이 많습니다. 소변 때문에 잠을 깬 건지, 잠을 깨니까 화장실을 가는 건지 이게 분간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야간뇨 있으신 분들 중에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불면증을 먼저 치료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일상에서 요즘에 불면증으로 가는 잠을 깊이 푹 들지 못하게 하는 게 핸드폰입니다. 휴대폰으로 정보 찾고 영상들 보다 보면 그냥 잠을 못 잡니다. 잠이 깊이 안 들기 때문에 그냥 자주 깨서 화장실을 더 가게 되는 겁니다. 잠자기 전에 휴대폰 보는 거 웬만하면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섯 번째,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운동을 잠자기 2시간 전에는 꼭 해주시고 주무시기 전에 꼭 소변을 보고 나서 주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방법은 이 방법이에요. 별거 아니죠. 하루가 지나고 나면 다리 쪽으로 수분이 정체됩니다. 정맥혈이 정체돼요. 그러니까 이 수분이 여기다 다리에 다 몰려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잠자다가 이게 쫄쫄쫄쫄쫄쫄쫄쫄 내려와서 방광으로 해서 소변을 쫙 나가는 거잖아요. 그게 야간뇨니까 한 번이든지 두 번이든지 더 일어나야 돼요. 그래서 잠자기 전 2시간 전쯤에 30분 정도 시간 된다면 이렇게 가만히 누워 있는 것도 좋아요. 다리에 있는 그 부종을 소변으로 배출하고 나서 주무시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책을 읽어도 되고, 좀 더 적극적으로 한다 할 때는 이 상태에서 종아리를 펌핑을 하는 거예요. 종아리 펌핑. 예? 종아리 펌핑. 종아리를 펌핑을 해서 더 빨리 가게. 종아리 강화 운동도 되죠. 하루 피로를 풀기 위한 방법이기도 하고, 부종을 빨리 빼는 방법이기도 하죠. 의자 위든지 아니면 이불 위에 해도 되고, 좀 더 강한 방법 어떻게 돼요? 다리를 든다든지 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. 아니면 벽에다가 다리를 올려서 이렇게 해서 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그걸 10분이든 20분이든지 해서 수분이 쭉 내려와서 소변을 배출되고 나서 주무시고 나면 실제로 주무실 때 한 번은 그 방법으로 인해서 한 번은 무조건 줍니다. 야간뇨로 너무 고생한다고 하면 이 다섯 번째 방법 꼭 해보셔야 됩니다.
자, 야간뇨 제가 몇 번의 영상을 올렸습니다. 이번 영상은 생활관리법인데 제가 회음혈 치료법이라든지 다른 운동법에 대해서 소개를 했는데 오시는 분들 중에 이 생활관리법을 정리해서 좀 말씀을 해달라 라고 해서 이 영상을 남깁니다. 여러분들도 생활관리법만 좀 지켜주셔도 밤에 자다가 소변 보는 걸 1회에서 2회 정도는 분명히 줄 수 있습니다. 그것만 해도 삶의 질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거기에 더 좋아지려고 하시는 분은 예전에 올렸던 회음혈 마사지랑 운동법 올려드렸습니다. 그거 함께 해보세요. 효과 좋습니다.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